<laughs> 작은 오륙도.
작은
응. 너무 이쁘다.
You are my sunshine, my only.
야, 역시 부산은 다르다.
가슴이 다 트이는
서울에서 느끼는 거하고는 또 다르지. 여기 용호 별빛공원 여기는 밤에 예쁘겠네. 확실히 불 들어오면.
배 이렇게 조명 들어오고 이러면 그것도 예쁘고.
배에도 조명 들어오고 저 아파트 고층 있지. 저기도 불 쫙 들어와가 물에 불빛이 같이 비치면서 저 멀리는 저기 해운대도
저기도 불 들어오고.
네, 이제 옆 반대쪽에서 해운대 쪽을 보니까 또 다르다.
보이네. 해운대도 광안리에서 우리가 이쪽으로 넘어왔잖아.
그렇지.
저쪽에서. 그치? 해운대는 안 가고 저 광안리 쪽에서 이쪽으로 넘어와가 여기서 이제 저 반대쪽에 해운대가 보이네. <laughs> 신기하다.
비 오는
아, 여기 너무 환상적이다. 좋네.
동생말 전망대.
어? 아, 너무 좋다.
부산의 낭만이 가득한 이기대 동생말 전망대.
아, 이기대 여기 안 좋나? 아, 카페 앉아 있는 것보다 훨씬 좋은 것 같은데.
그렇지.
아.
그런데 엄청 많이 났어요. 엄청. 앞에 잘 보고 가라.
응. 우리 에이펙 하우스 저기까지 가고,
달맞이
달맞이 공원 저 넘어가고 청산포 가고, 에이펙 공원 저 주변에도 해안가 많이 걸었다, 저기. 그지?
저도 데크길 쭉 연결돼가지고
응, 응. 저 위에 저기가 큰 산 저게 장산이고, 그 옆에 작은 게 백산이고, 어.
백산,
저 건물 높은 거 예쁜 거 저거는 이제 마린시티네.
해운대 마을.
응. 저 광안대교고, 그지? 아, 이쁘다, 이쪽에서 보니까. 여기 해안선 따라 이제 걷는 길 되는데, 뭐, 이어지는데. 근데 요 사람들 막 오고 가고 꾸준히 해안선 따라 사람들 많이 걷네. 그지?
오륙도까지 갔다 오려면 2시간 걸린다 했잖아.
음. 진짜 오륙도까지 갔다 오면 힐링 되겠다. 거기서 조용필의 부산항에 한 부르고, 돌아와요 부산항에 한 곡 뽑고,
그 돌아와요, 돌아와요, 부산에. 오늘 저녁에 잠 잘 온다.
그러면 되겠는데, 뭐 끝내주겠는데.
제가
이게 힐링이지 뭐. 유유자적하게 해안선 걷고 뭐 그 관광차 따라 막 다니면 사진 한 컷 찍고 뭐 올라타고 사진 한 컷 <laughs> 찍고 올라타고 하고는 질적으로 다르잖아.
힐링 여행이다.
그런데 20, 30대는 없고 20, 30대는 광안리 가가 해변에 다 앉아있고 여기는 40, 50, 60이다.
광안리, 모래사장에, 20, 30대는 그 <laughs> 카페테리아에 갔다가 있고.
<laughs> 그지? 응. 진짜 해운대에서 보는 것보다 여 이기대 쪽에서 해운대 보는 게 훨씬 더 이쁘다. 응?
맛이 확실히 다르네. 저쪽에서 얘는 보면 자연만 보이는데, 여기는 저 건물이 보이니까 맛이,
광안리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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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광안대교하고 저기 쫙 연결되면서 해운대 쪽이 너무 이쁘게 보인다.
어.
뭐 여기가 오륙도라고?
<laughs> 작은 오륙.
<laughs> 작은 오륙도, 소오륙도.
어, 오륙도.
<laughs> 저기 섬 5개 있네.
섬 다섯 개, 여섯 개, 다섯 개인데 여섯 개인데 다 사라져.
<laughs> 작은 오륙도.
<laughs> 작은 오륙도.
응.
아니 나는 내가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그 얘기를.
누구를?
요 소나무 사이로 보이는 바다 있지.
어,
이것도 되게 멋있다. 이거 한번 봐봐라.
멋있네요, 멋있네요.
이것도 진짜 이쁘다.
소나무하고 이렇게 어울려가지고 그림을 만드네.
소나무 사이에 보이는. <laughs>
한 점의 그림이다.
그러니까 지금 솔향도 맡으면서 <laughs> 바다 내음도 맡으면서 지금
산과 바다이 좋아.
<laughs> 그러니까 얼마나 건강해지겠노. 저 파도 소리 들려요?
저 가까이 안 가보자. 저 밑으로 길 있네. 저기 몽돌 있는 데로 안 가보자.
몽돌 내려가려고?
한번 내려가보자.
저 끝에 바위 있으면 써갖고 낚시하는 사람도 있네. 이리로 내려가면 되네, 몽돌.
내려가 봐봐. 그래서
미끄러질러 조심해라. 저기 해초도 많이 보인다.
바다에 손이라도 안 담그고.
<laughs> 여기로 내려가면 되겠다, 여기로.
이쪽은 위험하다. 이쪽으로 가야 돼.
어? 그래, 골로 가야 된다고. 요런 것도 내 집 마당에 있으면 얼마나 이쁠까. 여기 건봉 안 키우고 싶겠나, 그치?
아, 그지.
아, 여기도 이쁘다, 진짜. 이쁘다 해가 찍으니까 진짜 이쁘네. 응?
예쁘지.
이쁜 거는 잘 알아요, 하여튼. <laughs> 맛있는 것도 잘 알아요. <laughs> 이쁜 것도 잘 알아요. <laughs> 그지? 여기 입장료도 없고 돈 드는 것도 없고 뭐 강매하는 것도 없고 진짜 좋네. 여기 한번 봐라. 바닥이 여기 막 이렇게 지압까지 하는 거 다 깔아놨어요.
맨발로 걸을 수 있고, 맨발로.
해안길에, 그자? 진짜 요 시에서 여기 세금 엄청 투자했네.
여기가 진짜 좋은 데 같다. 어? 아, 나이 때문이가, 광안리 해변하고 해운대 해변하고는 완전 맛이 다르다. 진짜 너무 이쁘다. 걸을 수 있고, 그지? 맑은 공기 먹으면서.
적당한 자연도 보존하면서 인공적인 맛도 살리고.
응, 응, 응. 아, 너무 이쁘다.
찍자. 가서 앉아서 원래 앉으면 앉으면 되겠다. 찍어주려나? 얼굴 조금 더 붙이시죠.
우리가 걸었던 길, 이렇게 걸었다.